네, 여러분, 오늘 브이로그 삼 일차이고 막 하루하루 보는 거라 뭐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지방이 원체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 많은 지방을 소유하고 있는 몸이네요. 바로 유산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유산소 타고 있는데 아, 오늘따라 아, 너무 피곤하네요. 오늘 오후에 점심때 유산소를 못 할 것 같아요. 병원에 다녀와야 돼가지고 요즘 다이어트를 좀 열심히는 했는데 영양 섭취를 제대로 못 해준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면역 체계가 조금 많이 떨어졌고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서 음, 원형 탈모가 온 것 같아요. 원형 탈모가 와서 그거 이제 치료를 받아야 돼서 오늘 점심때는 병원에 다녀올 예정입니다. 그래서 유산소를 못 할 것 같고요. 오후에 회사 일 끝나고 퇴근해서 근력 운동 끝나고 그때 이제 유산소를 타서 오늘 하루 두 시간 유산소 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아침에 조금 텐션을 좀 높여서 브이로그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찍는 거라 그런지 텐션이 조금 안 오르더라고요. 여러분들한테 좀 밝은 모습, 활기 넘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, 와, 이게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찍으려고 하니까 힘들긴 하네요. 네, 여러분, 어, 한 시간 유산소 탔고 이제 바로 씻고 밥 먹고 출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병원에 갔다가 좀 일찍, 어, 진료가 끝나서 삼십 분이라도 유산소 타려고 집에 잠깐 왔고요. 어, 삼십 분 정도 유산소 타고 바로 회사로 가서 조금 일 좀 정리하고, 어, 그리고 오후에 퇴근해서 운동하고 다시 집에 올 예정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제 영상 만들다가 이제 자려고 시계를 보니까 두 시 조금 안 됐더라고요. 어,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잠자는 시간이 하루에 한 세 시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, 피티쌤이 좀 잠을 좀 많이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아무래도 수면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업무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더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군생활 할 때는 이 정도보다 더 심하게 안 잔 적도 있었는데 하루에 한 1시간, 두 시간 밖에 못 자고 일한 적도 상당히 많았는데 이제 나이도 서른다섯 살이고 하다 보니까 좀 버거운 것 같아요. 다섯 시간은 자야 될 것 같고 다섯 시간? 한 네, 적게는 한 네 시간, 많으면 여섯 시간, 다섯 시간 이렇게 하-, 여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자는 거를 하루 주기로 해서, 어, 패턴을 잡고 그렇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이제 대회가 만 삼, 사 개월 남았는데, 음, 그때까지 빨리 커팅도 하고 해서 좋은 몸으로 시청자분들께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후, 어, 운동 끝나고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어, 오늘 아침부터 좀 몸 상태가 좀 많이 피곤하고 그래서, 어, 오늘 운동은 아무래도 좀 쉬어야 될 것 같고요. 운동을 지금 거의 안 쉰 지 한 보름 정도 돼서 하루 좀 쉬려고 합니다. 예상치 못하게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오늘은 좀 먹고 좀 푹 쉬려고 하고요. 제가 유튜브를 이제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하루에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로 누적도 좀 쌓인 것 같고 아무래도 회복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좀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부터 먼저 챙기고 가는 방향으로 조금 잡겠습니다. 하, 맛있다. 택배가 갑자기 도착을 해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또 생일 선물을 받았습니다. 하나는 수제 케이크, 부케도 건데 제가 부케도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. 수제 케이크, 그리고 요거 하나는 명작의 품격 선물 세트인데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
부케도 뺄 수 있나? 오씨. 오, 와우. 어, 진공 포장돼 있네요. 어, 녹차인데 선물해주신 청천이 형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거는 제가 다이어트 기간이라서 혼자는 못 먹고 가족들하고 요번 주말에 가족 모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주말에 모여서 가족들하고 같이 개봉을 해서 먹겠습니다. 와우. 명작의 품격. 어. 명작의 품격. 어, 뭘까요? 이거 뭐 어떻게 뜨는 거야, 이거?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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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어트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거. 견과류. 근데 여기 보시면은 건 크랜베리, 그리고 피넛 믹스, 호두, 구운 아몬드 이렇게 해가지고 사 종 세트로 되어 있는, 어, 선물이었네요. 아, 요즘에 제가 다이어트 하는 거를 친구들이 알아가지고 또 이렇게 꼭 저한테 필요한 거 이렇게 선물해 줬는데, 어, 선물해준 태민아, 아, 너무 고맙다. 잘 먹을게. 요거는 매일 챙겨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좀 귀찮아, <laughs> 귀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몸에 좋은 거라서 꼭 챙겨 먹고, 못 챙겨 먹으면은, 어, 아닙니다. 이건 꼭 챙겨 먹겠습니다. 이건 꼭 챙겨 먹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거는 요 앞에다가 놓고 먹어야 되겠다. 요거는 네, 놓고 바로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 밥 먹었는데 아니다, 좀 이따 먹겠습니다. 아니야, 지금 먹을래. 와, 이거 믹스는 믹스, 믹스, 믹스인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크랜베리 좀 조금 하고 견과류 요, 요렇게 한 줌, 한 줌 정도 이렇게 먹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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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. 아, 오랜만에 땅콩 먹어보네요. 음, 맛있어. 음, 아몬드. 음. 이제 피넛 들어갑니다. 맛있다. 와, 아몬드가 엄청 부드럽네. 음. 아, 아몬드 맛있습니다. 아몬드가, 아, 다 맛있어. 아몬드가 그냥 일반 구운 아몬드인데 씹을 때 약간 오래된 아몬드 같은 거는 약간 누른다고 해야 되나? 그 눌리는 맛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맛이 없고 그냥 아그작 씹히는 느낌? <clears throat> 이거 호두도 그렇고 이거 피넛 믹스도 그랬고, 가장 아그작했었던 게 땅콩. 예, 땅콩이었고, 어, 새콤하면서도 끝맛은 되게 달달했어요. 음, 새콤달콤한 맛, 음, 아주 좋았습니다. 오늘 영상 요걸로 마치겠습니다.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